안녕하세요, 허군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갤럭시 노트 나인을 가지고 십육 대 구의 포케이 테스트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이건 제가 지난 주말에 그 상명대 오르막길을 올라가면서 찍었던 video 클립입니다. 그동안에 노트 나인을 야외 촬영을 할 때 사용을 했었는데, 제가 포케이 설정이 있는 걸 알-, 알았지만은 그걸 잘 설정을 안 했어요. 이유는 이게 제약사항이 있더라고요. 한번 촬영을 하면은 오 분까지 촬영이 되고요. 오 분마다 촬영이 멈춰요. 그래서 다시 또 눌러줘야 되고, 그걸 편집 프로그램에 다시 이어가지고 붙이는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제약사항은 오 분 동안에 삼팔사공 by 이천백십육, 삼천팔백사십 곱하기 이천백십육 이 resolution을 가지고 오 분 동안 촬영을 하게 되면은 일 점 사팔 기가바이트가 생겨요. 상당히 많은 양이 데이터가 쌓이게 되고요. 그만큼 다른 사진이나 영상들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줄어들게 되죠. 그래서 제가 이걸 실제로는 많이 사용을 안 했었는데, 이번에 만들어진 결과물을 보니까 앞으로 계속 이 포케이 설정을 해놓고 영상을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사람들의 눈이 한번 익숙해지고 나면은 이 선명한 영상에 계속 적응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그 클리어하지 않은, 선명하지 않은 영상을 만들게 되면은 사람들이 쉽게 지치고 오래 보기 싫은 그런 생각이 많이 들 것 같아요. 자, 이제 시작을 하면은 여기서 이 분 십이 초 정도에 탑승을 시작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상명대학교는 평창동 근처에 있는 북악산, 북한산 근처에 있는 학교인데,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낮은 건물들이 주로 주변에 많이 있고, 이 산을 따라 올라가면서 사-, 학교가 있기 때문에 어, 셔틀버스, 그러니까 마을버스가 내리는 지점에서부터 꼭대기까지 또 올라가려면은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. 그래서 학교에서는 에스컬레이터를 이렇게 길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, 자, 타고 가면 첫 번째 중간에 에스컬레이터가 끝나는 지점이 나오는데 여기서 다 끝난 게 아니에요. 에스컬레이터가 총 두 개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.
이날은 일요일이었는데도 에스컬레이터가 계속 돌아가고 있더라고요. 보통은 감지 센서가 있어가지고 사람이 다가가면은 그때 이제 에스컬레이터가 돌아가기 시작하고 거기 또 전기세도 아낄 수 있고 사람이 없을 땐 동작을 안 하는데 이 에스컬레이터는 계속 돌아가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이 에스컬레이터를 계속 타고 가다 보면은 편안하게 끝까지 올라갈 수가 있고, 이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아마 에스컬레이터에 걸리는 부하가 좀 더 많이 걸려가지고 에스컬레이터에 계속 무리가 많이 가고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아직까지는 에스컬레이터가 잘 동작하고 있어가지고 수시로 정비도 잘하고 그렇게 관리가 잘 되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촬영을 할 때 이 꼭대기 층에서부터 먼저 하고 나서 다시 내려왔는데, 제가 주차해 놓은 이제 주차장을 가려고 할 때 이 에스컬레이터가 없었으면 정말 고생했을 것 같아요. 그 전에 상명대학교에 되게 긴 에스컬레이터가 있다고 이제 지인들한테 얘기는 들었었는데 이렇게 진짜 직접 타보게 될 줄은 몰랐었네요. 이 에스컬레이터가 아마 상명대학교에 있는 아주 명물 중에 하나인 것 같고, 학생들하고 교직원들의 편의를 위해 가지고 잘 설치해 놓은 것 같았어요. 그리고 평생교육원이 또 위쪽에 있다 보니까 사회생활을 하는 일반인들도 와서 여기에서 교육을 할 수가 있는데, 그 사람들에게도, 그분들에게도 편의를 제공을 잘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통 이 분하고 사십 초가 걸려가지고 위쪽에 편안하게 잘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테스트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